셋째, 인라인 스케이트는 지정된 장소에서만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용객들의 안전을 위하여 공원 내에서 동력장치의 바이크 운행을 전면 금지하고 있사오니 적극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자전거는 반드시 우측 통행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다, 이게 다 오리가, 오리 아니야? 오리. 어.
넷째, 공원 내 주차장 등에서
응.
어, 그런가 본데. 어떻게
운전 연습을 하는
그럼 저거
딱 보면 주고 있으니까 무슨
경우
오리예요.
돌멩이 뜬 것 같으네.
형사 고발 조치되오니 절대 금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뭐, 뭐, 돌멩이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무슨,
어, 여기 앉아 있으면 안 되는데요.
다섯째,
예?
제가 이쪽으로 앉아, 아니, 어디 앉으세요?
그늘 텐트는 지정된 장소에서만 이용이 가능하며
아니, 뭘 있어요?
예.
공원 내에서 취사 행위를 하는 경우
사람,
뭐 찍어요?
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됨을 알려드립니다.
사람이 지나갈 때 못 지나가가지고 앉아 계시면
끝으로 공원의 시설물들을 훼손하거나 다른 이용객들에게 혐오감을 주는 행위가 발생하지 않도록 적극 협조하여 주시기 바라며 서로가 배려하고 공감하는 인천 대공원이 될 수 있도록 다같이 높은 시민의식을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로 와! 자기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래서 갖고 왔다 이거야.
대한민국의 희망찬 미래, 무한한 성장 잠재력과 발전 가능성을 가진 인천이 열어가겠습니다.
교육, 복지, 문화, 관광 등 풍요로운 시민의 삶을 위한 인프라 마련, 경제자유구역, 인천공항, 인천항 등을 통해 역동적인 세계도시로의 도약, 인천만의 가치 창조를 통한 지역 정체성 확립.
새로운 도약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시민 중심의 시정으로 새로운 인천, 행복한 시민을 실현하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인천의 꿈, 대한민국의 미래, 인천광역시와 함께합니다.
저쪽으로 갈 거야. 두부김치 저쪽 전에 먹었던데.
거긴 밥 없잖아요.
밥이 있어. 다. 몇 분, 몇 분 찍었나 보고. 오 분 찍었다. 조금 더 있어. 오 분만 더 있어. 이거 줄게.
아니요.
뭐, 뭐, 이거는 필요, 저기야. 아니, 내가, 응, 난 이것도 있어.
빼지, 빼지.
이걸 줄게. 아니, 귀, 아니, 귀에 하는 것만 줄게.
아니, 아니, 됐어.
자, 이거 귀 하는 것만 준대. 자꾸 이러지 말고.
안 줘도 돼요.
더워, 지금 아주.
모자를 하나 사야겠구만. 응?
예. 워머를 이걸 해봐. 어, 절대, 여기까지 다 막는 거야. 응. 내가 항상 이걸 하고 다니잖아. 지금 이거 빠른 거 오늘 쓴 거야. 자, 써봐. 빨리.
머리도 저기.
아니, 전혀 상관없어. 그대로 있어.
완전 반대 비싸라 그러네.
반대로 뒤집었어. 그래서 이쪽으로 돌려서 했어. 어, 안경 벗어. 응.
음.
전혀 안 추워, 이거는.
안, 저기 장갑도 안 가져왔어. 버스 타고 힘드네.
어, 그럼.
응?
아니, 귀마개가 있어. 어.
아, 됐어.
이거, 이거 원래, 어, 자기야, 이렇게 하는 거라니까. 참, 형님 참.
아니, 귀는 안 시려.
아이, 산에 가는 사람들 다 이렇게 하고 가는 거야.
볼따구니가 시렵지.
올려.
앞머리 그래도.
됐어. 뭘 집에 가서 뭐 하면 되지. 머리를 집어넣어. 손 하나도 안 시려운데 날씨 오늘 뭐. 그지? 응?
아니야, 나 춥던데 저쪽에.
저쪽은 추워. 근데 여기 따뜻하지? 키 하나도 안 시려.
캐비넷 하나 사야 해.
여기? 나? 전혀.
음,
자기야, 참, 이렇게 자기 몰라서 그래. 나야 허구한 날 이거 하는 사람이라 알잖아.
추워, 추워.
그래, 안 춥다니까.
음,
하여튼 바람 불 때 이렇게 올리는 거야. 응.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응, 응. 전혀 안 춥다고. 나는 이거 하나만 써도 충분히 되거든. 군밤장사. 산악회 사람들, 산악회 사람들 오늘 여기 대공원 왔어.
많이 봤어요?
응?
많더라, 사람들.
많지. 날씨가 좋잖아. 자기야, 지금 날씨가 추워? 안 추워. 안 춥지?
여기서는 안 추워, 해 때문에. 근데 저기 올 때 걸어오면 춥더라.
응.
원래 이러고 다니면 위험한데.
십 분 찍었다. 아이, 이거 일, 이 분만 더 찍자. 꺼도 되겠다.